자, 다음은 B는 A가 성립함을 보이는 가정이다. 들어갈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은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 위에 한 점 O에서 에이비에 이르는 거리는 같다. 이 점에서 A와 B까지 요 두 선분의 길이가 같다 이 얘기죠. 이게 결론이 되기 때문에 오에이와 오비가 같다는 건 제일 마지막에 들어가야 됩니다. 오에이와 오비가 같다. 그 다음 결론을 제외한 나머지를 이용해서 합동인 걸 증명을 해야겠죠. 삼각형 오에이엠과 오에이엠과 오비엠에서 오에이엠, 오비엠에서 에이엠 길이, 에이엠 길이는 비엠과 같죠. 비엠. 그 다음에 오엠에이와 오엠에이와 오엠비는 같습니다. 그리고 선분 오엠이 공통이죠. 선분 오엠은 공통이다. 그러면 변, 각, 변. 변이 두 개, 각이 하나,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되죠. 그럼 일 번 비엠 맞고, 이 번 오엠비 맞고, 삼 번 오엠이지 에이비가 아니죠. 삼 번 틀렸고, 에스에이에스 합동 오비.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자, 그림과 같이 한 변이 직선 위에 놓인 오각형 에이비씨디가 있다. 그래서 에이비씨디이와 넓이가 같은 삼각형을 한 변이 직선 씨디 위에 오도록 그리고자 하는 가정이다. 빈칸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래서 오각형을 이렇게 막 그려놨죠. 그려놓고 점 B를 지나고 에이씨와 평행한 직선이 씨디와 만나는 점을 필요한다면, 그럼 얘들이 평행하다는 얘기죠. 평행한 상태에서 에이비씨, 에이비씨 삼각형은 누구랑 같냐면 에이피씨 삼각형 넓이랑 같습니다. 에이피씨 삼각형 에이피씨. 왜냐하면 에이비씨와 에이피씨, 에이비씨와 에이피씨는 에이씨 밑변이 공통이고 높이가 같기 때문에 그렇죠. 높이가 같으므로.
또 점 이를 지나고 에이디와 평행한 직선, 에이디와 평행한 직선 이큐, 이때 에이디, 에이디이 이 삼각형과 에이디큐, 에이디큐 삼각형 넓이는 같습니다. 삼각형 에이디큐. 왜냐하면 밑변이 공통이고 밑변 에이디가 공통이고 높이가 같기 때문에, 높이가 같으므로. 그래서 일 번인데 일 번을 여기다 쓰면 되겠죠. 삼 번, 삼 번을 여기다 쓰고. 그랬을 때 누구의 넓이가 되냐면 오각형에서 요 삼각형을 빼고 얘를 갖다 붙였죠. 이렇게. 요 삼각형을 빼고 얘를 갖다 붙였죠. 그 오각형에서 이 에이피큐 삼각형이 되는 겁니다. 에이피큐 삼각형. 그 사 번은 삼각형 에이피큐가 되죠. 그 이므로 오각형 에이비씨디이와 넓이가 같은 삼각형은 위의 그림에서 한 변 피큐가 직선 씨디 위에 있는, 한 변 피큐가 직선 씨디 위에 있는 에이피큐가 되겠죠. 삼각형 에이피큐. 일 번은 에이피씨가 맞고 에이피씨. 이 번은 높이가 맞고 높이. 사 번은 삼각형 에이피큐 또는 오각형 에이비씨디이라고 해야죠. 오각형 에이비피큐이는 전혀 안 맞죠. 오각형 에이비피큐이 이건 가장 큰 건데 이건 맞지 않죠. 십이 번 에이비씨디가 평행사변형이 되는 것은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를 그려놓고, 자, 에이디, 비씨가 평행하고 에이비와 디씨 같다. 이러면 안 되죠. 평행한 변이 그 길이가 같아야 됩니다. 얘네들이 평행하고 나머지가 길이 같은 건 안 되죠. 안 되는 이유는 이렇게 평행하고 이쪽 길이가 같으면 이건 등변 사다리꼴이 됩니다. 이 번 A가 백이십 도고 B가 육십 도면 이것도 마찬가지죠. 한 쌍만 평행한 거죠. 이 등변 사다리꼴도 여기가 백이십 도고 여기가 육십 도입니다. 그럼 이쪽도 평행해야겠죠. 근데 한 쌍만 평행하기 때문에 안 되죠. 평행하려면 두 쌍이 평행해야 되기 때문에 그럼 대각선을 연결해서 오에이, 오비가 오면 오에이, 오비 이게 같을 수가 없죠. 평행사변형 같을 수가 없습니다. 에이비디씨, 에이비와 디씨가 십이고 비씨가 팔이다. 그럼 비씨가 팔이면 에이디가 팔인 것도 있어야 되죠. 두 쌍의 길이가 서로 같은 거지. 한 쌍은 같고 얘는 팔이고 나머지 모르면 평행사변형이 안 됩니다. 자, A가 백오십 도고 B와 D가 삼십 도다. 그럼 당연히 안 써있지만 당연히 C가 백오십 도인 거죠. 사각형의 내각의 합은 삼백육십 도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럼 백오십 도, 백오십 도, 삼십 도, 삼십 도 서로 마주보는 두 쌍의 각이 같으면 두 쌍의 대변이 서로 평행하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을 만드는 거 맞죠?
자, 사각형 에이비씨디는 정사각형이고 에이피비는 에이비와 에이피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다. 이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다. 그리고 얘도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로 같죠. 그럼 이 에이피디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점이면 여기가 점이 되겠죠. 같은 점. 이건 직각이 될 테고 삼각형의 세 각의 합은 백팔십 도가 돼야 되는데 여기가 구십 도고 나머지 요 세 각의 합이 구십 도가 되려면 여기 각도는 구십 도 마이너스 이 점이 돼야 됩니다. 이 점. 점 두 개. 그럼 구십 도 마이너스 이 점과 점점 더하면 구십 도가 되죠. 에이피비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므로 밑각이 같아야 됩니다. 여기는 x 더하기 점이죠. 그럼 구십 도 마이너스 이 점과 x점, x점을 더하게 되면 구십 더하기 이엑스가 되죠. 점 두 개는 사라집니다. 그래서 이 값이 백팔십 도가 되고 이엑스가 구십 도이기 때문에 x는 사십오 도가 돼야죠. 그래서 x의 크기는 사십오 도가 돼야 됩니다. 그림에서 점 I는 삼각형의 내심이다. C가 칠십사 도일 때 x와 y의 값을 풀이 과정을 서술하고 구하라. 자, 내심의 특징이 이 각을 이등분하죠. 각을 이등분하기 때문에 칠십사 도가 삼십칠 도와 삼십칠 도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각도는 이제 y죠. 여기 각도도 x가 됩니다. 각을 항상 이등분하기 때문에. 그럼 삼십칠과 x와 y 이렇게 세 개를 더하게 되면 구십 도가 돼야죠. 그래서 x 플러스 y 플러스 삼십칠은 구십 도가 되고 x 플러스 y는 오십삼 도가 돼야 됩니다. X, y 각각의 각도는 모르죠. 각각의 각도는 모르고 이 두 개의 합은 오십삼 도가 되는 것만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직각삼각형의 합동 조건을 쓰고 합동임을 기호로 사용하여 나타내라. 합동 조건 비씨가 사고 디에프가 사죠. 선분 비씨와 선분 에프디가 같다. 또 에이씨가 오고 디가 오죠. 그 선분 에이씨와 선분 이디가 같다. 그리고 각 B와 각 F, 각 B와 각 F가 같은데 구십 도로 같다.
빗변이 같고 직각이고 나머지 한 변이 같기 때문에 R, H, S 합동이죠. R, H, S 합동이다. 합동 기호도 나타내라고 했으니까 삼각형 비씨에이가 합동이다. 삼각형 에프디이. 이 알파벳 순서도 중요하죠. 직각부터 B, C, A, 직각부터 F, D, E 이렇게. 이 번 선분 에이비, 선분 에이비와 선분 이디가 같다. 각 C가 각 F랑 같은데 여기가 이제 구십 도가 되고 각 B와 각 D가 같다. 그럼 직각이 같고 빗변의 길이가 같고 나머지 한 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R, H, A 합동이겠죠. 직각부터 오십 도 씨비에이, 삼각형 씨비에이가 합동이다. 직각부터 오십 도 에프디이, 삼각형 에프디이. 그림과 같이 각 B가 사십오 도고 직각이고 위에 각도가 이 등분 됐고 수직일 때 비이디, 요 삼각형 비이디의 넓이를 구해라. 자, 일 번부터 합동인 삼각형 나타내기. 그래서 합동인 삼각형은 삼각형 직각부터 디이에이, 디이에이와 직각부터 씨이에이, 삼각형 씨이에이가 합동이겠죠. 합동 조건, 합동 조건은 각 D와 각 C가, 각 D와 각 C가 같은데 이제 구십 도로 같고, 그 다음에 A, 선분 A가 공통이죠. 공통으로 있다는 거는 길이 같다는 거죠. 그리고 각 디에이와 씨에이가 같습니다. 각 디에이와 각 C, 씨에이가 같습니다. 각이 같죠. 그래서 무슨 합동이 되냐면 직각이고 빗변이 같기 때문에 알에이치, 나머지 한 각 알에이치 에이 합동이 되죠. 그 다음 비디의 길이, 비디는 합동이었기 때문에 이씨의 길이와 디의 길이 같습니다. 팔이 되고, 직각이고 사십오 도면 나머지 한 각도 사십오 도죠. 그럼 이 삼각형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기 때문에 요 길이도 팔이 되고, 이 삼각형 넓이는 이분의 일, 팔 곱하기 팔, 팔, 팔이 육십사를 이로 나누면 삼십이가 됩니다. 그래서 비디의 넓이는 삼십이 제곱센티미터가 되고 비디의 길이는 아까 팔 센티미터였죠.
그림은 모두 평행사변형이다. 평행사변형임을 만족하는 조건을 문장으로 써라. 자, 변의 길이가 같고 억각의 크기가 육십오 도로 같기 때문에 이 양옆의 변은 평행하죠. 그래서 한 쌍의 대변이 길이가 같고 평행하다. 두 번째, 마주보고 있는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서로 같죠. 마주보고 있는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다. 자, 세 번째는 백사십 도, 백사십 도, 사십 도. 사각형에서 내각의 크기 합은 삼백육십 도가 돼야 되기 때문에 요 각을 안 가르쳐 준 게 아니라 사십 도라고 가르쳐 준 거죠. 그러면 마주보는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같다. 자, 그림과 같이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내접원의 반지름을 R이라고 할 때 R의 값을 구하여라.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R을 높이로 하는 삼각형 세 개의 넓이의 합으로 나타내기. 자, 아이에이비, 아이에이비는 높이가 R이죠. 그래서 이분의 일 R 곱하기 오가 되고 아이비씨, 아이비씨도 높이가 반지름 R이 됩니다. 그래서 이분의 일 R 곱하기 십이가 되겠죠. 아이씨에이, 아이씨에이도 이분의 일 R 곱하기 십삼이 됩니다. 그럼 라에서 전체 삼각형 넓이는 요 세 삼각형 넓이를 더해야 됩니다. 더하는데 이분의 일 R이 공통이므로 이분의 일 R이라고 쓰고 오 더하기 십이 더하기 십삼. 다시 정리해보면 이분의 일 다 더하면 삼십이죠. R 곱하기 삼십. 그래서 십오 알이 됩니다. 십오 알.
근데 이 삼각형의 전체 넓이는 직각이 되기 때문에 오 곱하기 십이 나누기 이죠. 이분의 일, 오 곱하기 십이. 이분의 일, 오 곱하기 십이. 이 전체 삼각형 넓이가 십오 알이랑 같아야 됩니다. 십오 알. 약분하게 되면 삼십이고 삼십이 십오 알과 같게 되려면 반지름 R은 이가 돼야겠죠. 자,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에서 B와 디에프, 비이와 디에프의 길이 같을 때 에이이, 씨에프는 어떤 삼각형이 되는지 이유와 종류와 에이에프씨 크기를 구해라. 자, 그럼 원래 큰 사각형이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요 에이비와 씨디는 길이가 같고 평행하겠죠. 에이비와 씨디는 길이가 같고 평행합니다. 그리고 에이디와 비씨도 평행하기 때문에 여기 각도가 여기랑 같겠죠. 그리고 평행하기 때문에 억각으로 또 여기랑 여기랑 각이 크기 같습니다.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 그러면 씨디와 에이비가 길이가 같고 끼인 각이 같고 요 에프디와 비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합동이 되죠. 합동이 되면서 에이이와 에프씨는 길이가 같고 평행하게 됩니다. 한 쌍의 길이가 같고 평행하기 때문에 사각형 에이이 씨에프는 이제 평행사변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유는 삼각형 에이비이와 삼각형 씨디에프는 합동이다. 합동이 되기 때문에 선분 에이와 에프씨는 그 길이가 같고 평행하겠죠. 따라서 한 쌍의 길이가 같고 평행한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 된다. 이렇게 적어주면 되고, 종류는 이제 평행사변형이죠. 그다음 에이에프씨 크기. 에이에프씨 크기는 요 에이에프씨의 각의 크기랑 같은 각이 마주보는 각이랑 크기가 같죠. 근데 삼각형 에이이씨에서 밑각이 삼십오 도와 이십팔 도 더하면 육십삼 도이기 때문에 요 위의 각은 백십칠 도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백십칠 도가 맞죠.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접었을 때 종이가 겹치는 부분이 어떤 삼각형인지 구하고, 종이가 겹친 이 삼각형, 이게 무슨 삼각형인지 구하고 이유와 종류를 쓰고 각들을 찾아라. 자, 그러면 여기 각도가 억각에 의해서 여기랑 같죠. 에이씨비와 씨비디는 억각으로 크게 같고 접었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동일한 각도가 됩니다. 접었기 때문에 동일하다. 그래서 이유는 각 디비씨와 각 에이씨비는 같죠? 억각으로. 그다음에 각 씨비디, 씨비디와 씨비에이는 같죠? 동일하게 접었기 때문에. 변 에이비와 변 에이씨가 같은, 변 에이비와 변 에이씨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그래서 삼각형의 종류는 이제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 이때 에이씨비 크기, 문제에서 씨비디가 오십오 도, 씨비디가 오십오 도, 여기가 오십오 도이기 때문에 여기도 오십오 도고 여기도 오십오 도, 더하면 백십 도, 그럼 꼭지각은 이제 칠십 도가 되겠죠. 그래서 에이씨비 크기는 에이씨비 오십오 도죠. 그다음에 에이비씨의 크기는 에이비씨도 오십오 도가 됩니다. 씨에이비, 씨에이비 크기는 씨에이비, 꼭지각이기 때문에 칠십 도여야겠죠.